생명 다 바쳐서
생명 다 바쳐서
목숨 다 바쳐서
이 지휘를 하고 싶어지네. 아, 영원히 사랑.
영원히 사랑하리
아,
말아줘요.
이별만은 말아줘요. 어디 가십니까? <laughs> 아, 와,
너무 행복이란.
이 주옥 같은 노래 정말 참으로 오래간만에 들어보는데. 예, 예.
반갑습니다. 무슨 노래인지 아십니까?
행복이란?
조경수의 행복이란.
아, 조경수. 채연이 아닙니까?
최헌은 어떤 입입니다.
<laughs> 아, 너무 좋네, 이거.
그렇습니다.
야, 예.
사람은 살아가면서 행복을 추구해야 합니다.
네.
행복을 바라야 합니다.
그렇죠.
행복이면 모든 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행복을 위해서 사는 거죠.
네, 행복을 위해서 살아갑시다.
<laughs>
돈보다 행복을 위해서 살아갑시다.
아, 예. 성정 선생님, 뭐를 하면 행복해집니까?
아,
행복에, 예.
유튜브 하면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맛이 행복합니다.
네. <laughs> 아니, 그래도 저희들, 자, 오늘 행복 가져온 이유가 또 있을 텐데, 어떤 연유가 있습니까?
구독자. 행복은 이럴 때가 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정말 행복입니다.
예, 예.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걸 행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식과 성경과 함께 있는 자체도 행복이지 않습니까?
예, 야. 아, 예, 아, <laughs> 예.
그런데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큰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아, 뭐, 맞습니다.
사마편에 보면은 엄위에서 나오는 거 있어요.
네네. 예,
이럴 때 부하는 나를 위해 목숨을 바친다고 던진 목숨까지 던질 수 있다는 것이 있답니다.
예. 아, 부하가, 아,
그래서 예, 부하가 상사를 위해서 목숨까지 던질 수 있는 게, 예, 그래서 저는 그걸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요?
또 서로의 목숨을 바칠 정도의 그게 바로 또 문자 쓰다 뭐 문경지교도 있습니다.
<laughs>
친구를
문경지교라. 아,
위해서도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다는 그러한 정신, 그런 마음.
이야, 행복하겠네요.
네. 그래서 아무리 부하라도 아무 지휘자에게 목숨을 바쳐 싸우지는 않는다 이것입니다.
그분은.
아무리 내 뭐 부하 일지언정, 예,
아, 그렇겠죠. 요즘 보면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보면 뭐 도망가는 <laughs> 부하도 있고, 아, <laughs> 그런, 예, 그렇죠, 예, 아,
도망가 이제 전문 용어로서 탈영이라고 하셔. 탈영병. 탈영병이라고 하시고, 그래서 그렇게 요즘은 전쟁은 속전속결로 끝내야 하는 것입니다. 장기전에 가면 그 전쟁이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즉 월남전쟁 보셨죠? 전쟁은 국민들이 지루하고 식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옛 아랍과 이스라엘 전쟁 참고하세요. 일주일 만에 끝나지 않습니까? 속전속결 전쟁. 즉 요즘 러시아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했을 때 금방 끝날 줄 알았잖아요.
아, 그러네. 예. 저 진짜 정말 뭐 저는
그러나 오히려
지금, 아, <laughs> 그래, 예, 아,
러시아가 역전패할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쟁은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 부하일지언정 아무나 목숨을 바치고 상관을 위해서 충성을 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참 대단한,
그러면 부하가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움에 임하는 경우는 어떠한 때 이루어지느냐? 이거 똑똑히 드세요.
네. 예, 어떤 경우.
대한민국 리더자들, 대한민국에 그래도 역할할 수 있는 사람들은 똑똑히 들어야 합니다.
예, 예, 예.
첫째, 지휘자가 자기를 아끼고 보살펴 주어야 은혜를 입는다 이것이요. 은혜를 갚아준다는 거야.
아, 그렇죠.
지휘자가 아끼고 사랑을 해주고 은혜를 줘야만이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한 온화하고 따뜻함을 주어야 된다.
예. 음, 그렇죠. 예.
네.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리더자가 그죠.
네.
예.
또 이제 숫자는 좀 세어주세요.
아, 예, 예, 예.
둘째, 셋째로.
예.
둘째, 자신을 믿고 지휘자가 진심으로 격려를 해주는 거.
예.
나를 믿고 저희 상관이 진심으로 격려해 주는 거.
음, 아, 그것도 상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아, 예.
네. 그렇죠. 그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듯이 그게 사기 진작 motivation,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셋째, 지휘자의 위엄이 하늘을 찌르어야 됩니다.
예.
포스가 딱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포스가.
아하, 그래야 부하가 목숨을 바칠 수 정도의 충성심이 나온다.
그렇죠. 이제 어떠한 거, 이건 좀 위압감도 있겠지만 그래도 포스와 포스, 위엄을 가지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위엄을 갖춰라. 아, 예, 보스. 아, 예.
넷째, 나라를 사랑하는 대의를 가져야 돼. 나라를 사랑하고 내 자신보다 조직을 우선하고 사회를 우선하고 국가를 우선할 수 있는 마음을 비춰줘야 돼.
음, 음.
그 대의 명분이 있어야 돼. 이 가슴 속에.
아, 그래야 부하가, 아, 그렇게.
부하가 신뢰를 하고 따르지 않겠습니까?
예, 아, 훌륭한 리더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아,
그냥 마치 또 성경의 이러한 리더십에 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또 다섯 번째, 개인적인 이익이 생긴다는 확신을 줘야 돼.
괜찮네요. 예. 아, 부하한테 이익이 간다는 걸.
아, 그렇죠. 갈수요. 그렇지요.
아,
내가 박식이 성정에 충성심을 다할 수 있는 마음은, 성정에 충성심을 다하면은 박식에게 돌아올 수가 뭐 떡고물이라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그러한 생각이 좀 있어야 됩니다.
아하, 그래야, 아, 아,
그건 너무 지나치면 이기심이 되고 뭐 계산적이 되겠지만 그런 정도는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겁니다.
음, 음, 아, 예, 아, 그것도 괜찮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것에 주로 어떻게 하느냐, 훈장도 있어야 되고 포상도 있어야 되고 또 이익을 줄 수 있고 도움을 항상 격려해주고 함께 갈 수 있는 동료 의식을, 네, 그게 바로 리더십, 솔선수범을 하자 이런 뜻입니다.
음, 아, 그렇죠. 예, 그래 충성심이 생기겠죠. 아, 맞습니다. 예, 아, 예, 아,
그러므로 지휘자는 이러한 점을 간파하고 슬기롭게 이용해야 한다. 또한 병사들의 마음이 이와 같이 되려면 평소 교육과 훈련으로, 평소 이러한 마음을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않습니다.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스스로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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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죠. 교육, 훈련, 가슴 속에 스스로의 충성심이 발로하고 애국심이 발로 되게끔 하자 이런 뜻입니다.
아, 교육, 예. 그렇죠. 아, 예, 아, 예, 아, 늘,
그래서 그러한 사람이 곧 행복, 인생의 행복이 되리라 사료되옵니다.
오늘 좋으신 말씀이네요. 아, 야, 그래서 행복이란, 야, 그 조경수라고 하셨죠?
네. 조경수의 행복이란 80년 후반기에 최고의 히트곡이었습니다.
아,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오늘 이 시간 행복 많이 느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충성심이 저절로 우러나오는 방법을 말씀하셨는데, 아, 저도 고개가 그냥 끄덕끄덕 끄덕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네.
성정과 박식의 행복은 구독자의 숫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